지난주 오랜만에 만난 대학 동기들과 즐겁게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시간이 됐어요. 계산을 하려고 모두 일어서는 순간 친구가 제게 한마디를 던졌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얼굴이 화끈거리며 분위기가 얼어붙었죠. 그 자리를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어요. 여러분도 식사 자리에서 이런 불편한 순간 경험해 보셨죠? 밥값 계산 시간, 우리는 참 많은 말들을 주고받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관계를 서서히 갉아먹는 독이 되는 말들이 있어요. 오늘은 식사 자리에서 들으면 정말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말과 그 상황에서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불편한 밥값 계산 상황에서 관계는 지키면서 자신의 경계선도 지키는 현명한 대화법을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인간관계가 돈 문제로 흔들리지 않도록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밥값 계산할 때 이 말 하는 사람 정말 조심해야 하는 이유 함께 알아볼까요? 너는 돈이 많잖아. 내가 내면 되지. 식사 자리에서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실까요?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고 내 경제 상황이 공개적으로 논의되는 것 같아 매우 불편한 기분이 들 겁니다. 정혜숙 여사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혜숙 여사님은 남편과 함께 사십 년간 작은 세탁소를 운영하며 성실하게 모은 돈으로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동네 문화센터에서 뜨개질 모임에 참여하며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느 날 모임 회원들과 함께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시간, 회원 중 한 명이 갑자기 혜숙 씨는 세탁소도 하고 아들도 의사라며 돈 많을 텐데 오늘은 혜숙 씨가 쏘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혜숙 여사님은 당황스러움과 함께 깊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세탁소가 얼마나 고된 일인지, 아들이 의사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희생이 있었는지, 그리고 설령 자신의 노후 자금이 넉넉하다고 해도 그것이 공개적으로 언급되는 것이 얼마나 예의 없는 일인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너는 돈이 많잖아 라는 말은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상대방의 개인 재정 상태를 공개적으로 언급함으로써 사생활을 침해하고 경제적 상황에 따라 사람의 가치를 다르게 평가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또한 그 사람이 가진 돈의 배경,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어떤 희생이 있었는지 등을 고려하지 않고 단순히 더 많이 가진 사람이 더 많이 내야 한다는 일방적인 기준을 강요합니다. 혜숙 여사님은 그 자리에서는 당황해서 말없이 계산했지만 집에 돌아와 깊이 고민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모임 자체가 부담스러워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고민 끝에 다음 모임 전에 그 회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난번 식사 자리에서 내 경제 상황에 대해 언급했던 것이 솔직히 조금 불편했어요. 세탁소를 운영하며 아이들 교육시키느라 평생 고생했고 지금 가진 것들은 그 노력의 결실이에요. 그 회원은 처음에는 놀랐지만 곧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미안해요, 혜숙 씨. 생각 없이 말했네요. 다시는 그런 말 안 할게요. 이후 두 사람은 모임에서 식사할 때 미리 더치페이를 하기로 합의했고, 때로는 번갈아가며 작은 디저트나 차를 대접하는 방식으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너는 돈이 많잖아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침묵하거나 불편함을 참기보다는 정중하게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사정이 있으니 공평하게 나누는 게 어떨까요? 와 같은 대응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우정과 존중은 경제적 상황과 상관없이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가 더욱 소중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괜찮아. 어차피 회사 경비로 처리할 거야. 마음껏 시켜. 지인과의 만남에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뜻 듣기에는 관대하고 너그러운 제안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 말 속에는 여러분을 매우 불편한 상황에 처하게 만드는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박정호 씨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정호 씨는 사십 년간 중소기업에서 성실하게 근무하고 퇴직한 후 가끔 옛 직장 동료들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아직 회사에 다니고 있는 옛 후배 김영수 씨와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메뉴를 고르는 중에 영수 씨가 말했습니다. 선배님, 부담 갖지 마시고 드시고 싶은 거 다 시키세요. 어차피 회사 경비로 처리할 거니까요. 정호 씨는 순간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식사가 영수 씨의 회사 경비로 처리된다는 것이 윤리적으로 옳지 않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영수 씨는 식사 중에도 계속해서 이것도 시켜요, 저것도 시켜요. 어차피 회사 카드로 계산할 거예요. 라며 고가의 메뉴를 추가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의 행동 뒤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은 회사의 자원을 개인적 용도로 남용하는 것에 대한 죄책감이 없으며 심지어 이를 자랑스럽게 여기기도 합니다. 더 나쁜 것은 여러분까지 이런 비윤리적 행위의 공범으로 만든다는 점입니다. 정호 씨는 그 자리에서 즉시 거절했습니다. 영수 씨, 내가 먹은 것은 내가 계산하고 싶네. 회사 경비는 정당한 업무 용도로만 사용해야지. 영수 씨는 처음에는 놀랐지만 결국 정호 씨의 몫은 별도로 계산하게 했습니다. 몇 개월 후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영수 씨가 회사에서 부적절한 경비 처리로 감사에 걸려 중징계를 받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영수 씨는 정호 씨를 제외한 다른 지인들과의 개인적 만남까지 모두 회사 경비로 처리해왔고 그것들을 중요 비즈니스 미팅으로 허위 보고했던 것입니다. 정호 씨는 이 소식을 듣고 깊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그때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았다면 나도 이 문제에 연루될 뻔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회사 감사팀에서는 모든 경비 처리 내역을 조사하며 관련자들에게 연락을 취했고 정호 씨의 이름이 없었기에 그는 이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비윤리적 행위에 동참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몫은 내가 낼게요 라고 명확하게 의사를 표현하거나 오늘은 간단히 먹자고 제안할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계속 고집한다면 나는 이런 방식이 불편해요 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회사 경비를 개인적 용도로 사용하는 것은 단순한 눈 감아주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회사 규정 위반이며 심한 경우 영수 씨처럼 징계나 해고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여러분까지 의도치 않게 문제에 연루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정호 씨의 사례처럼 때로는 불편하더라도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결국 상대방을 위한 길일 수 있습니다. 지금 약간의 불편함이 나중에 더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어차피 회사 경비로 처리할 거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여러분의 도덕적 나침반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불편함을 무시하지 마세요. 진정한 인간관계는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할 때 더욱 견고해지고 올바른 판단은 장기적으로 모두를 보호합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즐거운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시간. 갑자기 친구분이 당황한 표정으로 주머니를 뒤적이더니 말합니다. 아이고, 지갑을 깜빡했네. 오늘 저녁 좀 내주겠어. 처음에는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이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닌 의도적인 패턴일 수 있습니다. 김영희 여사님은 삼십 년 지기 친구 박순자 여사님과 매달 문화센터 수업 후 함께 점심 식사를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번갈아가며 계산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순자 여사님이 계산할 차례가 되면 지갑을 안 가져왔네, 카드를 두고 왔어 라는 말을 하기 시작하셨죠. 영희 여사님은 처음에는 이해하셨지만 이런 상황이 네 번째 반복됐을 때 무언가 문제가 있다고 느끼셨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 의도적으로 계산을 회피하는 유형입니다. 이분들은 자신의 차례가 되면 미리 계획해서 지갑을 깜빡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려는 것일 수도 있고 평생 다른 사람의 호의를 이용하는 습관이 든 분일 수도 있지요. 둘째, 갑자기 결정한 약속에 재정적 준비가 안 된 유형입니다. 요즘처럼 물가가 오른 시대에 고정 수입으로 생활하시는 분들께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정직하게 상황을 설명하지 않고 거짓말로 둘러대는 것은 오랜 세월 쌓아온 신뢰를 무너뜨리는 행동입니다. 셋째, 단순 실수를 반복하는 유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끔 깜빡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실수가 항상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만 일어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실수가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먼저 이것이 처음인지 반복되는 패턴인지 구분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한두 번의 실수는 있을 수 있지요. 오늘은 내가 낼게. 하지만 다음에는 미리 준비해와 라고 친절하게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복되는 패턴이라면 밥 먹기 전에 계산 방식부터 정하자라고 제안하세요. 요즘은 스마트폰을 잘 사용하시니 즉시 모바일 이체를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계좌이체로 보내줄 수 있어 라고 요청하면 상대방의 진정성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희 여사님은 결국 순자 여사님에게 요즘 자주 지갑을 깜빡하는 것 같은데 혹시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 라고 물으셨습니다. 순자 여사님은 처음에는 당황하셨지만 결국 최근 아들의 사업 실패로 생활비를 지원하느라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털어놓으셨습니다. 영희 여사님은 오랜 친구의 상황을 이해하셨고 두 분은 순자 여사님의 형편이 나아질 때까지 무료 문화 프로그램이나 공원 산책 등으로 만남을 유지하기로 합의하셨습니다. 이렇게 지갑을 깜빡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만약 그 말이 진심 어린 어려움에서 나온 것이라면 여러분의 이해와 배려가 관계를 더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계산을 회피하려는 습관적인 핑계라면 그냥 넘어가는 것은 그런 행동을 계속 허용하는 셈입니다. 오늘은 내가 내도 괜찮아. 하지만 다음에 만날 때는 미리 얘기해 주면 좋겠어. 지금처럼 매번 당황스러운 상황이 생기는 건 서로에게 불편하잖아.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이런 명확한 대화가 여러분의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결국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취해야 할 행동은 너무 쉽게 넘어가지도 너무 심하게 비난하지도 않는 균형 잡힌 대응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금전적인 문제는 서로 간의 신뢰를 시험하는 중요한 영역임을 기억하세요. 뭐야, 우리가 몇 년 지기인데 이렇게 계산적이야. 식사 자리에서 더치페이를 제안했을 때 이런 말을 들으면 갑자기 미안한 마음이 들고 마치 내가 인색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강호 씨는 고등학교 동창 최민석 씨와 매달 한 번씩 만나 식사를 했습니다. 최근 민석 씨가 자주 비싼 메뉴와 술을 주문하고는 계산 시간에 우리가 몇십 년 친구인데 뭐 이렇게 계산적이야? 오늘은 내가 내고 다음엔 내가 낼게 라는 말을 했습니다. 강호 씨는 처음엔 넘어갔지만 점점 만남이 부담스러워졌고 다음에 내가 낼게 라는 약속은 좀처럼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오랜 우정이나 친분을 감정적 무기로 삼아 상대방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자신의 경제 상황만 생각하고 상대방의 형편은 고려하지 않죠. 혹은 일방적인 혜택을 당연시하기도 합니다. 강호 씨는 여러 번 고민하다가 식사 전에 민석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석아, 오늘 만나기 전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요즘 아들 대학 등록금 때문에 경제적으로 조금 빠듯해. 우리 오늘은 조금 저렴한 곳에서 만나는 건 어때? 옛날 생각도 나고 좋을 것 같아. 민석 씨는 처음에 당황했지만 강호 씨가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설명하자 이해했습니다. 그래, 맞아. 요즘 물가도 오르고 쉽지 않지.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의 경제 상황에 맞춰 만남의 장소와 비용을 조정했습니다. 때로는 민석 씨가 식사를 살 때도 있고 강호 씨가 차를 때도 있었으며 더치페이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배려였습니다. 계산적이다라는 말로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인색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이 여러분의 상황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한계를 분명히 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며 오히려 건강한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여전히 여러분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계산적이라는 말로 여러분에게 죄책감을 준다면 그것은 진정한 친구 관계가 아닐 수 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경제적 상황과 상관없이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경제적 상황을 솔직하게 말하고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과는 관계의 거리를 조절하는 것도 때로는 필요합니다. 다음에 내가 더 좋은 데 데리고 갈 테니 오늘은 네가 계산해 줘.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래의 화려한 약속을 내세워 현재의 부담을 여러분에게 떠넘기는 이 말은 매우 불편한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신동철 씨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동철 씨는 이전 직장에서 부장으로 근무했던 강석호 전무와 가끔 만남을 가졌습니다. 퇴직 후에도 강 전무는 여전히 옛 직함을 고집하며 위세를 부렸습니다.
만날 때마다 강 전무는 오늘은 내가 쏜다며 화려한 레스토랑이나 고급 일식집을 고집했습니다. 그러나 계산 시간이 되면 어김없이 다음에 내가 골프장 데려갈 테니까 오늘은 신 부장이 계산해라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옛 상사에 대한 예우라고 생각했지만 이런 상황이 반복될수록 동철 씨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특히 강 전무가 이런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오늘 신 부장 좋은데 데려왔어 라며 마치 자신이 대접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가장 불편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과시욕과 체면 유지에 집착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실제 자신의 경제력보다 더 여유 있게 보이고 싶어 하며 다른 사람들 앞에서 체면을 세우기 위해 허황된 약속을 남발합니다. 문제는 이런 허세가 결국 여러분의 호주머니를 비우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런 사람들이 종종 여러분을 이용하면서도 마치 자신이 호의를 베푸는 것처럼 행동한다는 점입니다. 식당에서 점원이나 다른 지인들에게 내가 오늘 신 부장 데려왔어 라고 말하며 주최자인 척하다가 계산대 앞에서는 슬그머니 책임을 회피합니다. 동철 씨는 깊은 고민 끝에 강 전무와의 만남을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지막 만남에서 동철 씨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강 전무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까지 우리 만남이 저에게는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항상 비싼 곳에서 만나고 계산은 제가 하게 되는 패턴이 반복되었거든요. 저는 이제 퇴직자로서 제 형편에 맞게 생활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방식의 만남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강 전무는 화를 냈지만 동철 씨는 더 이상 그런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더 비싼 거 살 테니까 오늘은 내가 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먼저 명확한 의사 표현을 하세요. 다음에 또 언제 만날지도 모르는데 각자 계산하시죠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의 허황된 약속과 체면, 유지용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과감하게 관계를 끊는 것도 고려하세요. 지속적으로 이런 행동을 보이는 사람은 여러분을 진정으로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동철 씨처럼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를 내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건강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위계질서에서 벗어나세요. 퇴직 후에는 이전 직장의 상하관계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모두 퇴직자로서 동등한 관계인 부분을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철 씨는 관계를 끊은 후 다른 퇴직자 모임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고 서로 존중하는 관계 속에서 더 즐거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는 종종 그때 결단을 내리길 정말 잘했다고 말하곤 합니다. 다음에 더 비싼 거 살게라는 공허한 약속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런 말에 속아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낭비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관계는 비싼 식사가 아닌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에서 비롯됩니다. 지금까지 밥값 계산할 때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말과 그에 대한 현명한 대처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직설적으로 말할 수 있었던 것들도 수십 년 쌓아온 인간관계 속에서는 체면과 정이 얽혀 선뜻 말하기 어렵죠. 특히 우리 세대는 경제적인 문제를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는 문화에서 자랐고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는 것을 미덕으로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용기를 내는 것이 결국 우리의 관계와 노후의 경제적 안정 모두를 지켜주는 길입니다. 여러분도 밥값 계산할 때 불편했던 경험이나 현명하게 해결했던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일상 속 작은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해결하는 것이 우리 채널의 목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실용적인 대인관계 팁과 노후 생활의 지혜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구독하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백년의 지혜였습니다.